참 이렇게 다이나믹한 태섭 나오는 것도 사월이란 시즌에 굉장히 신기한 경험이다. 이번 진행된 태섭에선 이십이 주년 이벤트를 필두로 전투 경험 개선으로 표현되는 밸런스 패치와 보스 결정석 조정이라는 큰 변화와 함께 추가로 유아이 변화 등까지 아주 큰 볼륨이었는데, 이걸 한 영상으로 담으면 업로드 시기가 너무 느려질 것이고 전투 경험 개선이 가장 중요하다고 판단되며 태섭에서 수정을 거쳐 본섭에 올려지가 많으니 태섭 리뷰는 두 편으로 나누어 오늘은 이것만 다루겠다. 이 정경계 패치는 이래저래 수많은 부분이 바뀌었으나 글 중에서도 전 직업의 극딜 주기 통일이 가장 클 것이다. 참 옛날엔 무슨 극딜 주기가 사분의 이백 초에 삼분의 이 분까지 나뉘었던 시절이 있었으나 이제 메이플의 모든 직업 극딜 주기는 이 분이 됐으며, 이번 주기 통합에 대해 디렉터는 직업별 주기 차이로 인한 다양성보다 주기를 통합시켜 얻는 재미의 가치가 더 높다고 판단했다고 밝혔는데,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견해의 차이는 있겠으나 주기는 통합되는 게 맞다는 필자도 동의한다. 친한 지인끼리도 주기가 달라서 파티를 같이 가지 못하거나 혹여나 같이 가더라도 주기 차이로 인한 딜타임 손해가 상당했으며, 이를 해결하려면 사실 통일 말고는 뾰족한 수도 없고 통일하는 주기의 기준 역시도 이 분이 보다 bind 저항을 가장 잘 활용하고 해방 무적 가동률 역시도 높은 점에 극딜을 많이 돌려서 얻는 전투적 템포 변화가 더 적합하기에 이걸 고른 건 이상하지 않다. 여기서 당연히 기존 삼 분을 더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그게 틀린 것도 아니며 견해의 차이다. 즉 강제적 주기 변동에 대한 불만을 부정적인 의견을 표하는 것도 당연하단 소리다. 그러나 옛날 이천이십이 년 중반기 정도에 디렉터가 다양한 주기는 개성이라는 논조의 스탠스를 지금 와서 깼다고 욕하는 건 좀 어폐가 있다고 본다. 이 당시에도 이거로 욕 많이 먹었었고 결국 주기 통합 말고는 다 버프니 옛날 생각 깨고 다양성은 좀 손해보더라도 주기 고친 부분은 줏대가 없다라는 표현보다 고집을 꺾었다라는 표현이 더 맞다고 생각하는 바이다. 영상 끝까지 보면 알겠으나 필자도 전투 경험 개선이라는 요란한 이름에 걸맞지 않게 부실한 부분이 많은 밸패에 대해서 부정적인 입장이지만 적어도 삼 년 전 발언 갖고 와서 줏대가 없다고 까는 건 좀 어폐가 있다고 본다. 아무튼 그렇게 통합된 주기에 맞게 기존 삼 분이었던 캐릭터들의 주기가 이 분으로 바뀜과 삼 분이었던 쿨타임이 시드링들 변경 및 각 직업들마다 수치적 조정이 이루어졌는데, 현재 태섭 기준의 결과부터 논하자면 기존 대부분이 상향 평준화이던 밸패와 다르게 이번엔 너프도 버프 못지않게 많은 수준이며, 디렉터가 이번 수치적인 패치의 의도를 모든 직업들을 최대한 평균에 가깝게 깎거나 올렸으며, 저희가 계산한 바에 따르면 과거보다 편차의 폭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본다 라고 밝혔는데, 일단 이 부분에서 필자는 한결같이 늘 주장하는 거지만 좀 밸런스 내부 지표 가져오면 어디가 덧나나. 지표는 일절없이 그냥 평균에 맞게 조정했어요 하니 기준 보스랑 스펙이 대체 뭔지 모르겠어서 또 이 인간들 진일라들고 밸패했구나 이 소리를 들어도 딱히 뭐라 할 말이 없어진다. 물론 개인적으로 많은 직업들의 수치적 변화와 그에 맞게 어떤 보스를 기준으로 했을까 정말 많이 살펴봤는데 가장 유력 후보는 세렌이며 세렌을 밸패의 기준점으로 삼는 건 대부분 사람들이 동의할 텐데 참 이런 부분에서 뭐 이러이러한 이유로 세렌을 핵심 지표로 삼았다. 이런 기준을 덧붙이는 게 어려운 건 아닐 것이다. 역시 개발자 코멘트도 각 직업이 단 하나도 없으며 많은 직업들의 수치 및 구조 변경 속에서 못 같다고 느낀 대표 직업이 윈드브레이커인데 윈브는 이번에 핵심 스킬 게일이 쿨감을 먹게 바뀌고 대신 나머지 깡체급들이 최다 너프를 먹었다. 이 패치로 쿨감의 존도가 엄청나게 상승했고 사실상 고쿨감을 써야만 현상 유지에서 살짝 버프다. 이거 너무 의도가 뻔하지 않는가? 그리고 게일 안 그래도 에이아이도 구렸는데 이거 가동률 높이고 나머지 체급 깎인 거면 실전성은 오히려 더 구려졌다고 판단되는데 제삼자인 필자가 봐도 이런데 본캐는 오죽할까? 그리고 주기 변동에 따른 변화의 퀄리티도 지적할 게 한두 개가 아닌데 중점은 시드링이다. 리레와 웨퍼패 전체적인 수치가 너프된 것과 대부분 직업의 자체적인 극딜량이 떨어진 결과 너무 많은 직업이 컨티의 지표가 좋아졌으며 들으면 놀라겠지만 무려 나로랑 제논이 컨티의 딜량이 더 높게 찍히는 지표가 나온다. 물론 어디까지나 태섭의 환경이고 실전으로 가면 결과가 살짝 달라질 순 있어도 무려 이 둘이 이런 지표가 찍힌다는 게 많은 점을 시사한다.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비율도 상당히 드물거니와 이 수준의 직업 정체성 변화에 대해 이게 특히 오렙 육렙에서 통수가 심하니 제대로 고래들 이탈각의 조짐을 보고 긴급하게 이십억 내면 동렙 교환 추가했으나 리레의 수치 개선 제대로 할 자신이 없으니 급하게 틀어막은 이자친 느낌 참 지울 수가 없으며 사실상 리웨를 사용하면 다수의 직업이 육십 초마다 스위칭을 하는 경험을 해야 하고 이거 사실상 옛날 사시드링 스위칭과 똑같은 빈도라고 볼 수 있으며 그나마 해결 방안으로 아예 숨돌을 없애버리고 스위칭을 최대한 깔끔하게 바꿔버린 다음 이런 식의 무한극 대스위칭 부작용이 나올 수 있으니 숨돌 해제는 일정 시간 이후부터 적용시키면 말끔하게 해결되는 간단한 방법이다. 이 영상 볼진 모르겠지만 운영진이 혹시나 봤다면 시드링 관련 부분은 어떻게든 조속히 본섭에 올 때 잘 조정 좀 해주길 바랍니다. 그리고 너프를 할 거면 딜을 깎으면 되지 창의적으로 구조를 조져놓는 경우도 많았는데 예시로 제노는 smasher charging은 다 됐는데 overload mode가 다 안 차서 더 기다려야 하는 구조적 결함이 발생하는 부분과 제로 같은 경우 딜하는 구조 방식을 시대에 역행하는 조작감으로 다시 회귀시키고 데슬은 우포실 때문에 많이 아야하면서 보스를 하는데 그걸 커버하라고 준 유틸기가 무려 이딴 가동률이라는 게 참 안타까우며 어디까지나 극히 일부만 가져왔고 구조 문제가 있는 직업이 너무 많아 공간이 모자르다. 현재까지 너무 부정적인 부분을 많이 서술해서 아니 이 정도로 전 직업이 패치가 망했냐 할 수 있는데 기존에 돌진기가 절실했던 직업이 돌진기가 생기고 무적기가 절실했던 직업은 무적기가 생기며 즉 유틸기의 차이가 기존보다 많이 줄었다. 물론 가끔가다 까먹었나 하는 직업도 있긴 한데 아니 근데 진짜 까먹었나. 그리고 디렉터 의도대로 상위권과 하위권의 딜 차이가 꽤 줄어드는 것도 자명하고 본섭에 와봐야 알겠으나 대강 어림잡아 대략 이 정도의 지각 변동으로 추정한다. 이번 밸런스 패치의 의도와 노리는 방향은 당연히 디렉터가 할 수 있는 선택지고 옳고 틀리다. 이런 부분을 지적하고 싶지는 않다. 근데 그 방향으로 가는 내용이 전투 경험 개선이라는 거창한 이름을 붙이고 진짜 근 몇 달간 준비했다는 것 치고는 너무 심각하게 부실하지 않나 싶은 거다. 변화의 볼륨만 놓고 보면 사실상 mastery core 이상인데 이걸 일주 태섭으로 출시한 것도 당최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이며 그래도 아직 본섭까진 기간이 있으니 각 직업별 문의 잘 받고 수용하고 조정해서 최대한 괜찮게 패치 들어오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다.